형은 저는
저는 티비 방용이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희가 직접 허기워기 맵을 만들어 볼 거예요.
아 저기 아니 형아를 말하지 마세요. 다시 찍을게요.
아, 아니죠. 안녕하세요. 성훈 정훈 티비인데요. 그 저희가 허기워기 맵을 만들어서 그래서 참 보겠습니다.
저기요, 저기요. 저는 저를 인정하는 사람이 없고 그래서 저는 왜 이런 거더라?
어, 벽이 부서졌어요.
아니 야, 야 미친.
허기워기가 부셨나봐요.
야 이놈아 너가 보낸 거다 이 바보야 이.
어떡해요. 네, 다시 고쳤습니다. 점프해보세요.
야 이건 안 되잖아 이 바보야.
음, 무슨 말이야. 정훈님 말 지난번에 했잖아.
아 맞다. 이건 안 되면 하는 방법이 있었어. 여러분들 제발 잼사게 살게 해 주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구요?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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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이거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안 될게. 겁만 될게, 그럼.
아, 검만?
여기가.
검은데.
야, 이놈아, 이건 안 되잖아, 이 바보야! 이건 형아가 만든 거잖아!
아니, 이거 정훈님이 만든 거잖아, 이, 이 맵은.
니, 니,
그럼 특별히 그냥 이 상태로 지나갔어요, 임마.
아!
아니, 이것도 못해?
<laughs> 너무 템플에 세게 말하는데. 어이, 또이,
아니, 정훈님 점프의 실증이 좀.
또이, 또이, 또이.
이게 얼음 구간, 얼음 구간, 얼음 구간.
우리, 음, 물리쳐.
네, 여러분.
야.
네, 여러분, 정훈이 떨어졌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그리고 아빠, 아니.
네, 여러분.
응.
정훈님.
나 아직 못 들어가요. 그러면 저 죽인 건 아니죠?
죽이진 않았어요. 네, 여러분, 정훈님이 왔어요.
저기 있거든요, 이 바보야.
정훈아, 빨리 올라와. 점프 사용해서. 꼼수를 안 쓰네?
네, 그냥 웃기면 될게요.
여기 꼼수가 있는데.
언제 안 뜨다고?
응.
아, 설마, 그건 아니겠지?
사다리 힌트.
아하.
봐봐, 내가 힌트를 줄게. 이렇게 점프.
꽁드를 사용해도 되죠?
아, 꼼수야?
응.
봐보세요. 여기, 여기 보세요. 여기 만약, 만약 이 게임에서 꼼수를 쓰면, 허너 여기 탈출맵을 해야 되고요, 로블록스에서.
응.
그것도 안 되면 엔더 드래곤 가죽 갑옷으로 잡아야 돼요. 칼도 없어요.
여기 하나 말할게. 내가 하나 말할 거죠? 이걸 어떻게 깨? 이거 형아가 만들었잖아. 이건 못 깨. 이거 좀 못 해줘봐. 나 이거 못해.
소리 양심적으로 좀.
야, 이쪽은 좀 못 받아. 이거 누가 만든 거야?
딱!
이마.
딱!
야!
아, 아, 죄송. 이건 몰랐습니다. 이건 몰랐.
야, 임마! 아빠 형아가 나를 주다. 잠깐만요.
아, 꼼수 발견했네요?
꼼수가 이건데?
근데 아까 전에 내가 말한 거 기억하지? 근데 한 번만 봐줄게.
미안!
니 너무 못해, 임마, 씨.
아니, 그냥 나 동물으로 깰라 이거 안 돼.
응? 대도대.
그냥 허기워기 정확하게 깨버릴까? 응, 응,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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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야, 이게 되네?
야! 야, 니가 이렇게 하면 된다고.
뭐뿐이야.
자, 바로 가버리기!
맞나요?
야! 어, 왔다. 그래서 바로 여기 왔다.
안 돼! 그건 안 된다, 빨리.
야!
아니, 정훈아! 정훈님 스토리 지키세요.
아,
스토리 지켜야죠?
빨리 오세요, 그럼 당신이.
아니, 네가 와서.
야, 근데 첫 번째로 들어 나오고 바로 때리는 거 없음. 성아, 속도 느려. 성아, 속도 느려야 돼. 조금씩 걸려. 한 번만 때려야 돼. 한 번만 걸어야 돼. 한 번만.
호약이도 너무 빨라.
뭐야, 이거?
에, 어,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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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야, 아니야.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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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나 그리고 무릎가 없는데? 이거 무릎 꽂는 시간만 주세요.
그래, 인벤토리 보세요, 빨리. 따라단단단단단 단단단단단단단 깡깡깡깡깡 깡깡깡깡.
잠깐만요.
아, 아, 아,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말라 두 개야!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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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말하지 않아. 두개 좀 안 들어가졌어요. 왜 내려가기?
잘 만들었죠?
얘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응? 여기 붙어요. 잠깐만, 여기도 허기워기가? 야, 나 이 탈출해!
아, 허걱이 아니에요.
뭐야, 얘를?
파피요. 아, 파피!
죽여. 파피, 파피, 죽여. 파피, 네가 다 안 돼요?
네, 정우님.
그리고 아까 전에 저한테 주저를 왜 떴어요? 당신이 힘물약 끄고 제가 문 열어도 저까지도 힘물약이 생겨서 당신 엉컷된 거예요.
아, 정우님이 블락 안 뽑았어.
<laughs> 그런데 여기 어디예요, 여긴?
아, 여기 그 파피 있잖아요, 거기.
아니, 여기.
아, 여기 그 연구실.
그리고 이제 저희들은 나갑시다. 그 로블록스 허기워기를 하기 위해서.
아니, 정우 꿀쓰니까 정우님만 해야죠.
알겠습니다.
뻥이에요. 야, 야, 이것 좀 봐봐.
다녀오겠습니다.
잘 만들었지, 근데.
그런데 여기는 나갈 수가 없잖아.
응? 대나무 헬리콥터!
아니, 난 여기를 폭발시킬 거야, 이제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잠깐만, 저, 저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쓸게요.
이거 친구들한테 시켜버릴 거야. <laughs> 아, 복구할 거야, 그래서.
그럼 이거 복구해야 되지 않아? 성화공 복구해.
네, 여러분. 저희가 직접 만든 그거,
이왕, 엄청, 엄청 빠르다. 엄청 빨리.
파피 플레이타임 맵인데요.
그, 잘 만들었죠?
리얼 리얼.
잘 만들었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근데 안 끝났어요, 임마. 안 끝났어요, 근데 백둥이 여러분들.
요, 요. 야, 두 번째 유튜브로 올려야 돼.
그건 아니죠. 바로 이렇게 끝나면 뭔가 좀 아쉽잖아.
여기서 허기워기한테 죽으면?
아, 그래서 그래서 있잖아요. <laughs> 재밌게 좀 리믹스를 할까 생각 중인데, 이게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싸워, 싸우자, 야, 이, 싸우자.
아, 싫어.
크리에이티브도 풀어봐. 나도, 나는 그냥 갑옷도 없지만.
여기 구멍도 있다?
야, 형아도 크리에이티브, 형아도 서바이벌이야?
아니요?
아니, 서바이벌 좀 만들어봐.
잠깐 탈출해야지 이제. 아니 탈출.
음.
네, 이제 여기서, 여기서 부활했잖아요. 다시 열어줄게요. 깨봉.
왜 날아가는 게 너무 예뻐.
너 아까 시작한 데 들어가면 돼.
아니야.
깨봉.
내 전체를 안 밝혀도 다행이다.
네, 여러분 허격이만 잘 만들었죠?
야, 이놈아, 여기 못 나간다니.
야생입니다. 참고로 이거 편집해. 이런 식으로 만들었습니다.
네, 여기 무릎.
이거 만드는데 일주일이 걸렸는데 삼십 분도 안 됐네. 아니, 십 분도 안 됐네. 칠 분밖에 안 되는데?
그래도 여러분들. 그러면 저희들이 여기 유튜브 올리기로 저희들이 여기 옆에 바로 키치미티 타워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니죠. 저희들이 이렇게 생각해보면 나중에 성훈정훈 티비 했을 때 그 성훈정훈 티비가
여러분들, 저 갈게요, 했습니다.
좋아요. 지금 좋아요가 이십 회도 저 만-, 만족하거든요? 이십 회가 되면 키시미시 타워는 정우님, 정우님이 만들 거예요.
지금 그런데 저희들은 저 어디 있게요?
점프맵을 만들 거예요. 전 큰 허기워기.
저는 로블록스 허기워기 맵에 들어갈 겁니다.
네, 여러분, 그리고 이거 사실 마크예요. 이거 마크예요. 네, 여러분, 지난번에 다이아르케타. 네, 이건 그 플러스를 시켜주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이거 플러스 안 해줘도 될 것 같아요.
아니, 아니 이게 정우님 빨리 들어오세요. 다시 찍어요. 이건 아니고 이거는 있잖아요. 합칠게요. 그냥. 아니 이거 그냥 그 여러분들의 재미를 이-, 그냥 야생만 보면 재미없잖아.
이번에 키치미티는 제가 해요?
그 아니요? 이번에 우리가 지난번에 그 우리 마크와 찍었잖아요. 그것도 같이 찍을게요.
아, 이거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거 진짜 재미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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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우리 처음으로 다이어트 한 영상인데.
여러분들, 그건 네더라이트 돈을 캐야지!
정훈이 노예하실래요?
싫어요. 안 돼요. 도와주세요. 안 내면 줄래 가위가위보!
짜잔. 이거 좀 막 말도 얻었어요.
안 내면, 그리고 옆에 좀 와보자. 제가, 제가 길들은 돼지밭이에요. 돼지밭. 그런데 돼지가 탈출했습니다요.
그리고 여기 농구도 같이 했- 농구가 될 사람.
제가, 제가, 그, 처구님이 억울하게 일도 안 한 사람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나는, 야!
야, 일 똑바로 해!
이 나쁜 놈.
일 똑바로 하네. 오늘 밥 없어. 아, 내, 내가 다쳤어. 살려줘.
<laughs> 야, 저 개비. 야, 부시지 말고 거기 옆에 못 나가는 곳 있는데.
오면 죽인다, 너희들.
야, 야, 안 돼, 안 돼.
오면 죽인.
안 돼!
이스테이크.
안 돼! 그럼 난 너희 말을 죽여버릴 거야! 너희 말을 죽여버릴 거네?
야, 가, 돼지야. 돼지야. 가. 돼지니까 가.
야, 감히 한 마리를 죽여?
아니, 죽이지 않았어.
감히 한 마리를 죽여?
아니, 죽이지 않았다고, 이 말!
감히 날 때려?
너 죽여줄까?
감히 얘를 때려? 아야, 얘 죽여줄까 말까? 아직도 안 죽일게. 그럼 됐잖아! 그리고 오른쪽으로 가는 문이 있는데. 여기 나갈 수 있는 문이 있는데 왜 거기를 나가.
여기 진짜 발전이 많이 되는데 여기 정훈이 한 자인데.
여러분들 저는 세 방이 따로 있지만 다들 여기에요.
여러분, 저희 다이아 상자가 따로 있어요.
네, 맞아요.
꼬마야, 너, 넌 여기 왜 갑자기 가, 이제. 꼬마야.
아빠 구해주세요.
응, 아빠 못 구해줘.
아빠 구해줘. 이게 저렇게.
여기 아빠 노예야.
저기 여기 블럭을 한 개 캐면 이렇게 하면 바로 상자가 나와서 다이아몬드 털어버려.
거기 다이아 상자예요.
다이아몬드 다섯 개.
우지야, 세계 임마.
빙뽕.
진짜 털었어?
오, 진짜 털었다. 다섯 개.
안돼! 다시죠! 근데 이거 우리 상자인데?
어, 그러게? 난 그럼 다이아몬드 두 개. 언제 훔쳤는지 알아? 이거 나중에 소다님 집에서 훔쳤어.
정신 좀 차려.
이 개들이 바보야. 그리고 뭐야 이거. 야, 여기 들어갈 수도 있네.
일단 오늘은 뭐 할까요?
오늘은 저희 이제 다이 네더라이트 지옥이나 한번 가볼까요?
지옥은 못 가고요. 이렇게 해야 돼요. 근데 여러분, 그 허기워기 타워랑 우리가 그, 그 만들었던 맵입니다. 이게 다.
저기 하나.
그래서 재밌었다면?
아, 야, 이마! 이렇게 말했구나?
아, 아니, 아니요. 그러지 않고 엔딩을 찍을게요.
일로와. 근데?
네, 엔딩이 재밌게 할 거예요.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야, 야, 이마! 야, 너 죽을래? 야, 이마, 너 죽을래?
응?
죽을래? 죽을래?
야, 나도 하려고 하지 마라!
너도 죽어!
나 네더라이트 검 들고 있습니다요. 그래도 한 걸음 말할 것 같아.
아, 재밌었다면! 재밌었다면?
야, 그만 죽여, 야.
아니, 네가 엔딩 맞춰야지.
아, 진짜. 내 밑에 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까 좋아요 눌러주세요. 저거 거기서.
<laughs> 나가.
네.